짠순이의 올영 추천템! 유튜버 임보라님과 페리페라가 콜라보한 섀도우 팔레트. 품절 대란이었는데 재입고돼서 바로 구매했어요. 쓰기 편하라고 케이스가 기울어져 있더라고요. 기획 세트로 브러쉬 2개가 오는데 이게 그렇게 좋다네요? 가을 뮤트로서 안 사고 넘어갈 수가 없었어요. 이 색감 좀 감상하실게요. 이거 봐, 이거 봐. 너무 예쁘죠? 웜 톤이라면 누구나 데일리로 잘 쓸 것 같아요. 버릴 컬러 하나 없는 알찬 구성이에요. 다음은 11호인데 얘도 요물이랍니다. 이 비주얼 이거 어쩔 건데. 두 개를 비교해봤는데요. 확실히 채도가 빠지고 명도가 다양한 게 보이죠. 입자가 고와서 가루가 날리긴 했어요. 미지근을 강조하던데 그 정도로 웜하진 않지만 웜 톤도 쓸 수 있는 팔레트 같아요. 솔직히 색만 보면 얘가 더 예뻐요. 사랑해! 아, 루피의 모습이 마치 회사 생활하는 저 같네요. 패키지 리뉴얼로 돌아온 컬러그램이 루피와 콜라보했대요. 미친 이 땅콩 쓴 루피 보고 안 살 수가 있냐고요. 게다가 키링까지 주는데! 이번엔 두 컬러가 새로 나왔더라고요. 이 키링은 신상 두 컬러와 베스트 두 컬러 한정으로 증정됩니다. 이 틴트 라인 중에 가장 웜하고 가을 뮤트가 쓰기 좋았어요. 채도가 낮기도 하고 말 그대로 베이지색이거든요. 또 사버리고만 페리페라 블러셔. 그중 신상 31호입니다. 요즘 가을 뮤트가 쓸만한 화장품이 쏟아져서 너무 행복해요. 얘는 젤리 타입으로 가루 날림이 없긴 한데 또 너무 촉촉하진 않아서 브러쉬로 바르기도 쉬웠어요. 하늘 아래 같은 색조 없는 거 아시죠? 제가 추천했던 블러셔 마음에 들었던 분들은 이것도 사셔야 돼요. 저 이게 제일 마음에 들거든요. 그럼 다들 똑똑한 소비하세요. 다 사시는 게 똑똑한 거예요. <laughs>